누차 말씀드린 바와 같이 내역이 입증되지 않는 것은 전액 삭감하겠다라는 방침을 여러 차례 밝혀왔습니다. 그래서 검찰 특수활동비 80억 900만 원은 내역을 전혀 입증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액 삭감했습니다.
민주당 법사위의 역대급 쾌거입니다. 국회 법사위는 오늘 내년도 정부 예산안에 반영된 검찰 특활비와 특경비를 전액 삭감하는 예산안을 야당 주도로 처리했습니다. 또한 국회 법사위는 검찰뿐만 아니라 사실상 윤석열의 또 다른 개노릇을 했던 감사원에 대해서도 특활비와 특경비 등을 전액 삭감했는데, 검찰의 경우 거의 600억에 달하는 비용이며 감사원의 경우 60억 원에 달합니다. 즉 민주당이 검찰과 감사원에 증빙도 하지 않는 떡값을 날려 피같은 세금 660억 원을 아낀 것인데, 이번 검찰 떡값 전액 삭감에 대해 민주당 장경태 법사위원은 세부 집행 내역 등이 검증되지 않을 경우 예산을 반영하지 않는다는 우리 위헌의 방침에 따라 전액 감액했다라 밝혔으며, 이에 법무부 검찰과장은 책임을 지겠다며 사표를 제출했다고 합니다. 물론 국민의힘은 민주당 주도의 예산안 처리에 반발하며 표결 직전 회의장에서 퇴장했고, 법무부 또한 특활비가 없으면 수사에 차질이 생긴다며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들에게 돌아간다는 입장이지만, 그동안 얼마나 이들의 횡포가 심했으면 보수층이 주로 보는 중앙일보 기사의 댓글조차 이번 검찰 떡값 전액 삭감에 환호하는 분위기입니다. 가뜩이나 일부 검찰청이 그동안 특활비를 가지고 공기청정기 대여, 소고기, 파리바게뜨, 할로윈 케이크 등 도무지 수사와 1도 관계가 없는 곳에 특활비를 사용한 것이 발각되어 민주당은 용처와 수령인을 공개하지 않으면 예산을 없애겠다고 경고한 바 있는데, 그럼에도 법무부는 지난달 8일 정청래 법사위원장에게 3년 전에 사용한 특활비 자료를 제출하면서도 뻔뻔하게 금액과 수령일을 제외한 모든 부분을 까맣게 칠해 볼 수 없게 하여 제출했습니다. 즉, 이 모든 게 저 개검의 자업자득이란 것입니다. 자, 민주당의 용기 있고 칼 같은 결단으로 우리의 피 같은 세금 600억이 검사들의 할로윈 케이크, 소고기, 스타벅스 스티커 적립, 명절 떡값으로 쓰이지 않게 됐습니다. 안 그래도 요즘 민주당의 폼이 워낙에 좋은 것도 맞지만 저로선 이번 검찰 떡값 전액 삭감에 대해 굉장한 효능감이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특히 그동안 민주당의 고질병이었던 가진 권한도 제대로 쓰지 못하는 답답함이 이번만큼은 싹 사라진 느낌인데, 역시 자본주의 사회에선 돈줄을 끊는 것만큼 확실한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또한 국민의힘이 발작하는 것처럼 민주당이 단순히 검찰을 향해 보복성 예산 삭감을 했다고 비난하기도 뭐한 게 검찰 떡값을 아낀 비용으로 그 외에 정말로 필요한 곳에는 오히려 증액을 했기 때문입니다. 증빙도 못하는 검찰 떡값 없앤 것으로 진작에 필요했던 곳에 세금을 쓰게 됐으니 도무지 트집을 잡을래야 잡을 수가 없을 텐데, 민주당이 정말 요즘 너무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끝으로 오늘자 정청래 위원장의 역대급 속 시원한 참교육 영상 안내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침에 뉴스를 보니까 법무부 검찰과장이 항의 표시로 사표를 냈다고 제가 기사를 보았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법무부 특히 검찰에서 해왔던 일에 대한 자업자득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번 예산 소위 이를 한 말씀으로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불필요한 예산은 삭감하고 꼭 필요한 예산은 오히려 증액하는 그러한 예산 심사가 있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누차 말씀드린 바와 같이 내역이 입증되지 않는 것은 전액 삭감하겠다라는 방침을 여러 차례 밝혀왔습니다. 그래서 검찰 특수활동비 80억 900만 원은 내역을 전혀 입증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액 삭감했습니다. 또한 검찰의 특정 업무 경비, 특경비라고 하는데 이 또한 506억 9,100만 원 내역을 입증하지 못했기 때문에 전액 삭감했습니다. 그리고 시행령 통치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인사정보관리단은 시행령 통치 자체를 부정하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가는 경비 4억 1,964만 원은 또한 전액 삭감했습니다.